몇 조 시작?
6조요.
6조. 6조 일단 대표자.
왜요? 브이로그 찍게요? 저 사실 나도 노래 이걸로 들어야겠다. 아니 아까 메뉴 읽어봤는데
올라갔다.
왜 여기가 안 나오지 끝까지? 손. 괜찮을 것 같아. 그래서 내려서. 그래도 가서는 마스크 안 끼는.
저도요.
몇 시?
5시 46.
A가 이쪽이니까 5분 걸린다 여기서. 아 깜짝 갑자기 이러길래 내 짐이나.
약간 그거. 온천수 그거 있잖아. 뭐라?
볼 때마다 웃겨.
재밌다. <laughs> 얘 통과만 했는데 재밌어. 이거. 예쁘다, 파리 느낌 나.
꺼지지 않는 불꽃이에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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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할것 같은데
뭔가 엄청 깜짝한데 조금씩.
뭐야? 이게 왜 지금 하고 있어?
네, 손목에 있어요.
이건 알겠어. 샐러드.
까먹는 게 됐다 이거.
메인 코스.
아까 뭐 찍는 거 없어요?
밖에 나가가지고 찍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 그냥
장난이에요.
아니면 그냥 장난이 너무 진지했는데.
그러면 빨리 가야.
아, 맞아, 여기 쳐봐, 빨리 당하지 않는 거.
Small plate. One. No, everybody pick. No space.
자리가 없대.
Share this plate. Look.
아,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this?
근데 안 물어봐도 되나? 왜 6개지?
Look.
1, 2,
Yeah. Copy yes, number.
여기 맞는데.
Copy yes.
아, 왔어요?
아. 사진 찍을 건데 다시.
근데 또 여기도 또
10,000원?
11조면 10,000원대인 거 아니야?
15,000원. 비싼 건가? 싼 거 아닌가?
말리고 개싼데? 15,000원이면 개싼 거 아니야? 아, 우리 다 이거 꺼내놓고 사진 찍자.
양도 칼 갖고 있는데.
아, 근데
맞아, 영정이고.
찍었어?
우와. 예쁘다 여기. 웃겨. 왜 포기해?
아니.
아, 이거 찍고 있어.
들을 수 있어요. 한국어로.
와, 봉투 진짜 예쁘게 본다. 좀만 더 내려봐. 이렇게 들어줘, 언니가. 이쪽으로.
먹어도 되겠어?
먹자.
먹어봐요.
다리를 찍지, 다리를 찍어.
아니, 다들 여기 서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딱 초코 맛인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조심해야 되겠다, 여기.
응. 나 이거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먹어.
나 그거야.
아, 진짜?
일로 맞추자고.
뭘 일로 맞춰?
아, 되게 예쁘긴 하네.
오, 진짜?
그냥 약간
그냥 간다.
편집할.
어, 얼굴 왜 이렇게 뜨겁지? 술 먹었어.
괜찮은데? 내가 너무 많이 보이는데.
아니, 잘 나오는데? 아, 너무 비치지.
우리가 너무 비쳐.
유리 좀 가까이.
바람 이렇게 직방으로 맞춰.
너 빨리 킨 거 아니야?
나보고 하는 소리야? 뭐?
너 빨리 킨 거 아니야?
아니 그.
어.
아, 예뻐.
근데 왼쪽에 반짝이가 좀 부족해.
그니까.
아니, 부족해. 맞아, 왼쪽에 부족해.
헐, 야, 너무 예쁘다.
와.
와.
아까 또 언니가 뭐 한 그거 있지 않아?
가위바위보.
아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되냐 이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묻는다.
그러면 좀 이거
팀전이야. 팀. 아 맞다.
쓰레기 어디 갔어? 저기?
저한테 나 모아놨어.
아 여기 봉지 하나
다행이네, 똥내 아니어서.
근데 까놓으니까
아, 좀 멀리서 짠 해주세요.
여기서?
아, 역동적.
여기서?
하나, 둘, 셋. 카메라.
맞아.
난 많이 보는 것 같아. 색깔 근데 진짜 예쁘다. 12라는 건가?
몇 시인데?
그거 이름이
지금 딱이다.
왜? 아, 안 찍을 건데?
아, 그래?
근데 이게 원래 눕혀서 나오는데?
소스 개미쳤어.
와, 미쳤다.
약간 염통 냄새 나, 염통.
한번 드셔보세요. 어떠신가요?
먹어볼래?
어때?
무슨 말 뜻인지 몰라. 근데 뭐 할 뜻인데.
어쩌다가 세 명이서 같이.
건물도 낫다.
아, 근데 여기 들어가는 게 진짜 이쁘겠다.
안돼, 에바야.
찍을 사람.
아, 진짜 바보 같았다. 이때까지 안 누르고 계속 찍고 있어.
뭘?
아, 나 한 30초 동안 그렇게 했어.
아, 근데 되게 싸다.
응, 이거 하나 남는데?
이거 끝.
난 사던데.
오케이.
이거 비닐 앞에 이거 어디 갔어?
여기 있어.
V 해줘 다들.